이번 교육을 통해서 선후배님들과 이 번호로도 교환하고 앞으로 연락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자리가 되어서 너무 뜻깊고.
이렇게 저연차 워크숍을 통해 가지고서 저희가 많이 성장할 수 있게끔 기회를 만들어 주신, 기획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이놈의 회사는 어디로 가는 거야? 우리 회사 정말 비전 있어? 이걸 여러분 한번 알아야 돼요.
직장으로 들어온 거 아닙니까? 들어오면은 굉장히 중요한 단체예요, 이게.
처음 출근했을 때 저는 사실 좀 첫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겁을 많이 내고 했는데 그 지점분들이 밝게 맞아주시고 또 하나하나 다 챙겨주시는 모습에 감동이었습니다.
저희 지점뿐만 아니라 이제 동방아그로 특성상 선배들이 좀 잘 이끌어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전에 일했었던 곳보다는 훨씬 더 좋은 환경과 적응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또 여러분들도 지점장분들한테 하고 싶으나 또 하지 못하는 말도 많이 있을 거예요.
항상 이게 제가 지금까지 근무하면서 했던 생각은 어려울 때 시간은 반드시 지나간다.
이제 직원들이 너무 좋아서 혹시나 이제 농약업계로 올 거면 저희 회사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희는 동방아그로와 함께 성장 중입니다.
동방아그로와.
동방아그로!